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2023년 2월 12일 일요일 짧은 레이스방 들어왔습니다. 앞뒤로 뭐 100km 이상 되는 LSD 형태의 이벤트방도 있었는데 뭐 평지는 사실상 그렇게 구미가 당기지 않기 때문에 패스! 평지 달릴 바에는 그냥 레이스 한 두세 판 뛰는 게 더 재밌습니다. 점점 시즌 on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주변 동생들 친구들도 오늘 뭐 점심 이후에 라이딩 하자고 단톡방에 연락이 왔었는데 오늘 미세먼지 상태 봐서는 나갔다가는 모가지에 먼지가 <laughs> 엄청 낄 것 같아. 아우, 코하고 목에 먼지 껴서 이거 뭐 도라지로 콧구멍 쑤시고 삼겹살로 목 뚫어야 되는데 아우 귀찮아. 자, 스타트 했고요. 오늘 지금 참여 인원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러한 맵, 이러한 이벤트, 레이스방 빈집털이 노려야죠. 더군다나 지금 A 카테고리 인원이 후미에 있다. 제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아. 그렇다면은 지금 달리고 있는 B그룹 그리고 C그룹 인원 일부 인원들과 병림픽을 하게 되지 않을까. 달리는 맵 마쿠리섬의 Fine and Sandy 코스고요. 한 바퀴 10. 한 5, 6km 정도, 예, 10.6km 리드인 구간 제외하고선 획고가 한 70m, 80m 정도 되니까 중간에 뭐 약 오르막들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이미 마쿠리섬 내 맵은 뭐 다 달려봤기 때문에 말 그대로 모래 바닥도 달려야 되고요. 비포장 도로를 일부 좀 달려야 됩니다. 스프린트 구간이 두 번 정도 나오고요. 스프린트 구간이 boardwalk 스프린트, 뭐 tide pool 스프린트 뭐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아이템이 나올 경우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초반 스타트, 레이스는 무조건 초반에 잘 붙어야 됩니다. 한 5분 정도 잘 버티면 20분까지도 괜찮게 달릴 체력만 있다면 꽤 좋은 순위 얻을 수 있다라는 거. 자, 요 구간에 uphill이 있다라는 거를 지금 체크를 해둘 필요가 있겠고요. 나선형으로 지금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는데 피니시 직전에 한 번 더 이곳을 지나가는 것으로 지금 노란색 저지를 입고 있는 필립 요 친구랑 오더, 그다음에 그린, 캐나다 친구, 이러한 친구들 한 6명 정도가 선두팩을 형성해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B 카테고리, C 카테고리 인원이기 때문에 욕심 생깁니다. 요 정도면은 해볼만 하지. A 카테고리만 없다면 전체 상위권을 지금 노려보는 것으로. 자, 오르막 끝자락이 지금 미니맵 우측 미니맵 보면서 그 화면 속에서 또 우측 상단에 보면은 음영으로 지금 경사도가 표시되고 숫자도 좀 나와 있지만 저걸 보면서 대략적으로 그 다음 지형이 이렇게 전개가 되는구나 하면서 예, 뭐 cadence를 높인다거나 아니면 힘을 줘서 인터벌 친다거나 뭐 그런 것을 미리미리 움직일 수가 있겠죠. 자, 다리 교량 구간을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좀 인원이 좀 추스려졌죠. 한 4명 정도 뒤쪽에 일본 친구는 저 정도 시간 차면은 쉽지 않을 텐데 따라 붙으면 따라 붙어도 나이스고 안 붙어도 뭐 안 붙어도 나이스지. 경쟁자가 그만큼 줄어드는 거니까. 자, boardwalk 스프린트 구간이고요. 350m입니다. 경사도가 평균 경사도 1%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무시해도 되는 그런 스프린트 구간이 되겠습니다. 아이템이 뭐 featherweight라든가 aero boost, drafting boost 뭐 어떤 것이든 나오든 사실은 상관없습니다. 그 지형에 따라서 잘 사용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참 운이 좋아야 되는데 저것도 featherweight 나왔기 때문에 오르막 구간에서 아껴뒀다가 피니시 지점에 쓸 것인지 아니면 스프린트 구간이 지금 tide pool 스프린트 구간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는데 그때 지금 나오고 있지만 네, 요때 나올 것을 대비해서 한번 터트려 보기로 해봅니다. Featherweight는 사실 평지 뭐 내리막에서 쓰는 것보다는 오르막에서 사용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라는 거. 자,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기대를 하고서 터트렸는데 <laughs> 이게 뭐야. 아, XP 플러스 10대는 아이템이 나왔네요. 쓸모없어. 아. 자, last 2.8km. 여기 약오르막 구간이죠. 지금 나선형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는 상태인데, 예, 호주 친구 하나가 지금 인터벌 쳤죠. 네, 아직 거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다음 코스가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 거리 차이, 지금 오르막이니까 좀 시간차가 많이 벌어져 있지만 사실 평지 구간 진입하면 저 정도의 시간차는 금방 줄일 수가 있는데, 어우, 쟤네 둘 따라가네. 그럼 여기서는 저도 머뭇거리면 안 되겠죠. 일단은 최소한 앞에 두 친구는 바짝 붙어줘야 된다라는 거. 자, 요 구간이면 이제 바로 내리막 나오죠. 해서 여기서 이런 데 또 저희 같은 또 glamorous한 라이더들이 유리하죠. 실컷 땡길 필요도 없어요. 그냥 체중 싣고선 가볍게 페달링만 해줘도 꽤 괜찮은 속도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비포장 구간이었기 때문에 파워 소모가 조금 있었다라는 거. 자, 앞전에는 직진을 했었죠. 지금 이제 우회전을 하면서 피니쉬를 향해서 가게 됩니다. 1.4km 남았고요. 네. 지금 필립이 시간차가 좀 벌어졌는데 저 친구랑 병림픽을 마지막에 하게 되지 않을까. 저랑 같은 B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팩에서 저랑 같은 카테고리 인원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전체 순위를 비롯해서 카테고리 순위도 꽤 괜찮게 마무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빈집털이 이렇게 재수 좋으면은 꽤 좋은 순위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 자, 피니시 직전에 호주 친구 하나가 따봉을 날려줬죠. 네, 못 따라가겠다 인정하는 거였나? <laughs> 아, 나 어깨 뻥 들어가네 또.
자, 피니시 했습니다. 짧은 거 뭐 10km 정도이기 때문에 뭐 좀 고파워로 달려야 되는 그러한 레이스이긴 합니다. 근데 이러한 거 달리면은 인터벌 능력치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 한 20여 분 정도 달리는 그 버티는 힘이 좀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아, 요거만 타기 좀 아쉬워가지고 미처 이제 컴플리트 하지 못한 그런 루트를 좀 선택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와토피아에는 한 3개 정도가 남아있는데, 네, 지금 선택한 것은 더 프리첼 한 70km 정도 달리게 되고 획고는 한 1300 정도 되니까 뭐 주말에 요 정도 괜찮죠. 요거를 선택하고선 달려보기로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